일 번 주사위 한 개를 던질 때 다음 사건이 일어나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사보다 작은 수의 눈이 나온다. 경우를 써보면 일, 이, 삼이 되는 거고 경우의 수는 삼이 되는 거야. 이 번 오의 약수의 눈이 나온다. 경우를 써보면 일과 오가 되지. 경우의 수는 이. 이 번 일부터 이십까지의 자연수가 하나씩 적힌 공 이십 개가 들어있는 상자에서 공 한 개를 꺼낼 때 사의 배수 또는 칠의 배수가 적힌 공이 나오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또는으로 연결된 경우의 수를 구하는 문제는 뭐다? 사의 배수와 칠의 배수의 합을 구하는 거지. 사의 배수의 개수, 칠의 배수의 개수를 더해서 구하는 문제. 그럼 사의 배수는 이십까지 사의 배수는 몇 개? 사, 오, 이십이니까 다섯 개가 되는 거고, 칠의 배수는 칠이 십사니까 칠의 배수는 두 개가 되는 거지. 따라서 경우의 수는 오 더하기 이를 하면 칠이 되는 거야. 삼 번 아름이네 가족은 이번 주말에 산이나 바다 중에서 한 곳을 택하여 여행을 하-, 가려고 한다. 산으로 갈 경우에는 덕유산, 지리산, 내장산 중에서 한 곳으로 가고, 바다로 갈 경우에는 부산, 강릉 중에서 한 곳으로 가려고 한다. 아름이네 가족이 주말에 산 또는 바다로 가족여행을 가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산으로 가는 경우의 수 몇 가지? 세 가지가 있었고, 바다로 갈 때 부산, 강릉 두 가지가 있으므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경우의 수는 삼 더하기 이 해서 오가 되는 거야. 사 번 지현이네 학급 문고에는 소설책 이십 권과 수필집 열다섯 권이 있다. 지현이가 소설책 한 권과 수필집 한 권을 택하여 빌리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이건 우리 이제 동시에 일어난다라는 표현을 쓴 거지. 소설책을 빌리고 바로 수필집도 빌려야 되는 거. 이럴 때는 우리가 합이 아니라 곱을 이용해서 경우의 수를 구했지. 그럼 경우의 수는 이십 곱하기 십오 하니까 답은 삼백이 되는 거야. 만약에 이게 합이었다면 소설책과 수필집 중 한 권만 선택한다라는 거야. 그럴 땐 합을 쓰는 거고, 이렇게 각각 한 권을 빌리는 경우에는 곱을 사용해서 구해줘야 돼.
오 번 어느 중학교 야구팀에는 투수가 세 명, 포수가 네 명이 있다고 한다. 투수와 포수를 각각 한 명씩 선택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이것 또한 곱을 이용해서 구하는 문제지. 경우의 수 삼 곱하기 사는 십이, 열두 가지가 되는 거야. 육 번 민석이네 동아리 대표의 남학생인 선형 민석이와 여학생이 예은 다정이가 입후보하였다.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문제 일 번 동아리 대표 두 명을 뽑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자, 두 명을 전체 네 명 중에서 대표 두 명을 뽑을 때는 우리가 식으로 한번 먼저 풀 수가 있는데 네 명 중 두 명의 대표를 뽑을 때, 대표를 뽑을 때 식은 이분의 사 곱하기 삼이 되거든. 그래서 몇 가지? 여섯 가지가 되는 거야. 여섯 가지. 그래서 경우의 수는 육. 그럼 경우를 한번 다 써보면 여기다가 경우를 한번 써보는 것도 연습을 해야 되니까 써보면 선형일 때, 선형일 때 될 수 있는 친구가 민석이가 있고 그 다음 예은이, 다정이, 그 다음엔 민석이일 때도 여기는 선형이, 예은이, 다정. 이번엔 예은일 때 선형, 민석, 다정이고 여긴 다정일 때 선혁, 민석, 예은. 이렇게 열두 가지처럼 보이지만 대표 두 명이니까 지금 선형이와 민석이나 민석이와 선형이나 이렇게 같은 경우지. 이건 같은 경우, 같은 경우에서 지금 나누기 이가 여기서 들어간 거야. 이렇게 대표 두 명일 때는. 그 다음 이 번 남학생 대표 한 명과 여학생 대표 한 명을 뽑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이 번도 한번 여기다 써보면 남학생이 선형이일 때 여학생은 누가 될 수 있냐면 예은이하고 다정이가 되는 거고, 또 남학생이 민석이일 때도 여기도 예은이하고 다정이가 되는 거지. 그러면 여기다가 여자친구일 때도 어차피 여기다 예은이일 때는 누가 되니? 선혁이, 선형이, 그 다음 민석이가 되는 거고, 여기는 음, 다정이일 때 또 선영이, 선영이, 민석이가 되는 거지. 그럼 여기서 비교해 보면 지금 여기도 같은 경우가 있는 거 뭐야? 선영이 예은이나 예은이 선영이랑 같은 경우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몇 가지가 있냐면 모두 네 가지가 있는 거지. 여덟 개 중에서 같은 게 두 개가 나오니까 네 개가 되는 거야. 그리고 이 번 같은 경우도 식으로 해보면, 자, 남자 두 명 중에서 한 명을 뽑는 경우의 수가 두 개고, 그 다음 여자 두 명 중에서 한 명을 뽑는 경우의 수가 두 가지니까 이 두 개를 구해서 곱하면 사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식으로도 갈 수 있지만 이렇게 우리가 경우를 다 따져보는 이러한 연습도 좀 해보면 좋겠어.